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제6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은 산상수훈 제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라 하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의 내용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데, 하나님의 가장 큰 뜻, 가장 귀중히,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뜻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즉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심령 속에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 성령의 인도함과 지도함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우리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한 천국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새하늘과 새 땅, 예수님께서 공중으로 재림하실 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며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것이, 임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다 이루어졌죠. 그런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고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또한 많은 사람들을 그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지도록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야 된다. 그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런 뜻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심령에 온 세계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이 최고의 지식이며 최고의 가치 있는 삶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래서 그 뜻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세속에 물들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분별을 해야 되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오직 성경 말씀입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이 마지막 때는 악합니다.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점점 점점 더 악해지고 미혹의 영과 어둠의 세력의 역사가 강하죠. 이러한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술 취하지 말라. 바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신 말씀에서 술에 취하지 말라, 도덕적, 윤리적인 측면에서 술 취하지 말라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측면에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될 때 술에 취해서 되겠느냐. 세월을 아끼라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지 술 먹고 술 취하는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된다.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 세월을 아끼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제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 다음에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에 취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것은 방탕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술에 취하지 말라고 그랬지 뭘 술 먹지 말라고 한 적이 어디 있느냐. 그래서 구약에는 오히려 술을 먹겠다. 그래서 나는 술을 먹는다. 난 술에 취하게만 안 먹는다 라고 하면서 술 취하지 않고 술 먹는 것을 자랑삼아 얘기하는 이상한 목사도 있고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술은요, 술은 술을 부릅니다. 술이 절제가 됩니까? 술이 절제가 되고 기가 막히게 취하지 않고 남에게 손을 안 끼치고 신앙과 생활과 믿음 생활을 잘하면서 술을 조금씩 조금씩 홀짝홀짝 마시고 먹고 마시고 그럴 수가 있나요? 그것은 자기 착각입니다. 이 세상 사람은 안 믿는 이방인도 술의 폐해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아예 술을 끊어라, 금주하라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술은 술을 부르고 술은 조금만 마시면 조금 더 먹게 되고 먹게 되고 먹게 돼서 취하게 되고 결국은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노아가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당대의 의인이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의인이었는데 포도 농사를 짓다 보니까 포도 열매를 맺게 되고 포도즙을 홀짝홀짝홀짝 마시다 보니 점점 점점 마시다 보니 나중에는 그 포도주가 술에 취할 정도로 마셨어요. 그래서 아랫도리가 벗겨진 줄도 모르고 술에 취해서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런 그 노아와 같은 하나님의 그 당대의 의인들도 습관적으로 약간씩 노아 할아버지가 처음부터 술에 취하도록 먹었겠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먹다 보니 그게 점점 커진 거죠. 롯, 소돔과 고모라, 소돔성에 있던 롯은 롯에서 그 소돔성에서 나와서 굴 속에, 산속에 굴 속에 들어가서 결국은 그 두 딸과 더불어 술에 취해가지고 결국은 두 딸과 동침해서 모압과 암몬 족속을 낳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롯은 자기가 술 취해서 자기 두 딸과 관계를 했던 것 자체를 인식조차도 못할 정도로 인사불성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롯과 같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믿음이 없었습니까? 신앙이 없었습니까? 한 족속을 이루는 족장입니다. 그런 사람이 소돔성에서의 그런 음란하고 죄악된 그 문화 속에 묻혀 살다 보니까 처음에는 안 그랬지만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서 결국은 두 딸과 더불어 술을 잔뜩 취해서, 근데 소돔성을 나올 때 그 긴박한 와중에서 이 롯이 두 딸과 술을 갖고 왔다는 게 참 신기한 일입니다. 가장 귀중한 것을 갖고 왔을까? 근데 술을 갖고 왔어요. 식량 속에. 그래서 술을 진탕 먹어서 이틀간에 걸쳐서 인사불성이 될 정도로 먹을 정도의 양을 갖고 왔다라는 거. 그 소돔성의 멸망 가운데 있을 때도, 그러니 소돔성에 있었던 롯이 처음부터 그랬을 거냐는 거죠. 이 마지막 때 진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령께 여쭤봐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여쭤봐야 됩니다.
제가 술은 취하지 않고 술을 조금씩 홀짝홀짝 조금씩 마셔도 되겠습니까? 반주로 조금씩 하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게 했을 때 당신이 만약 기도해서 응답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그래 먹어라 그렇게 하신다면 드십시오. 드시고자 먹고자 한 사람에게는 당연히 재간이 없습니다. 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도 먹죠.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러면서 곧바로 하신 말씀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19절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이 마지막 때 악한 이때에 세월을 아끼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해야 되고 주님의 뜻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가장 중요하다. 마태복음 7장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계속 고집을 부리고 자꾸 자기 합리화를 시키고 회개하지 않고 자꾸 고집을 부리고 자기 합리화를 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변형시키고 변질시키고 그렇게 한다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로마서 2장 5절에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진노만 차곡차곡 쌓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 창조의 목적은요, 내가 이 백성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거죠. 술에 취해서 세상 노래를 흘렁거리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창조하였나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리라. 우리의 노래로 찬송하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 완벽한 하나님의 뜻, 정확하게 되죠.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영생을 얻게 하시고 부활 영생 얻게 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뜻입니다. 요한복음 제6장 요한복음 제6장 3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고 바로 구원받아 부활, 영생 얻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제대로 믿어야 됩니다. 진짜 믿어야 됩니다. 진짜 구원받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제4장, 데살로니가전서 제4장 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그 다음부터 죄를 져도 된다고 하는 진짜 미친 자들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한 번 구원받은 구원을 띵동하고 믿어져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어떤 죄를 지을지라도 나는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그러면서 온갖 죄를 다 져요. 지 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구원받았대요. 구원받은 날짜와 시간을 계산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았을까? 글쎄요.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삶이 바뀌죠. 죄의 종이었던 사람이 이젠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부르신 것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죠. 거룩하게 하심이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지멋대로 죄악 가운데 사람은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다. 그럼 이런 사람이 구원받았을까? 구원받을 수 있을까? 회개하고 돌아오기 전에는 쉽지 않을 것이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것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에요. 믿음으로 구원, 영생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것 같이 거룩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건 부정하게, 더럽고 추악하게 부르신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때부터가 시작입니다. 구원받았습니까? 그럼 이제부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으로 성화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많이 아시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인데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성령에 충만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가 됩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술 취하지 말라는 겁니다. 술 홀짝홀짝 마셔가면서 지멋대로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하나님의 뜻, 베드로전서 3장 17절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악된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기를 원하죠. 그 선을 행하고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고자 합니다. 그러면 세상이 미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고 예수님께 속했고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고 나눠주고 베푸는 삶을 살기 때문에 마귀와 귀신과 세상에 속한 자들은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을 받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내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죄값의 보응으로 고난을 받았다면 이제는 죄값의 보응으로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선을 행하고 나눠주고 베푸는 삶, 구별된 삶, 세상 사람과 같지 아니한 구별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삶이 됐을 때 그 세상에 속한 자들은, 마귀와 귀신에게 속한 자들은 핍박하고 고난을 주게 돼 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받고 핍박을 받을 때는 오히려 더욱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미요 영광의 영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되죠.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계에 전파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것이죠. 첫 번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부활 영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 아니라 거룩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것 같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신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겁니다. 구별된 삶을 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그리스도께서 가신, 주님 가신 십자가의 도의 길을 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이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아 이해하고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